안녕하세요. 돈방석TV의 박영석 작가입니다. 한 주간 건강하셨죠? 저도 건강하게 잘 보냈습니다. 오늘도 미래 리더십 103장을 가지고 여러분과 나누어 보겠습니다. 첫째 성경은 로마서 12장 2절 말씀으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셨습니다. 혹시 지금 내가 완벽하게 갖추어져 있어 하나님을 멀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이를 항상 경계해야 합니다. 세상의 즐거움보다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둘째 명심보감은 경행록에 이르기를 아침 저녁에 이르고 늦음을 보아 가히 그 사람의 집이 흥하고 쇠함을 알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농작물은 농부의 발걸음을 들으면서 성장한다고 하였습니다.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부지런하게 실행하는 결기를 보았으면 합니다. 셋째, 리더에 대해는 인간의 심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체유심조는 화엄경의 핵심 사상을 이루는 말로 모든 것은 오직 마음이 지어낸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행복과 불행이 상황과 환경에 따라 달라진다고 생각하는데 이는 잘못된 생각이며 행복과 불행은 내 마음에서 만들어낸 것으로 누구도 날 행복하게도 불행하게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일체유심조에 관한 재미있는 두 가지의 실화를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삼국유사의 기록을 보면 원효대사가 의상대사와 함께 당나라로 유학을 떠나던 중 지금의 경기도 평택 부근의 바위굴에서 하루 저녁을 유숙하게 되었습니다. 원효는 밤에 목이 말라 주변을 더듬어 보니 바가지에 물이 들어있는 것 같아서 시원하게 들이마셨습니다. 그러나 다음날 일어나 물을 마셨던 바가지가 해골인 것을 보고는 구토를 하고 말았습니다. 이에 원효는 모든 것이 마음에 있음을 깨닫고 당나라 유학을 포기하였다고 합니다. 원효대사도 구도의 핵심은 바로 자기 자신의 내면 세계에 있다는 것을 일찍 알았던 것입니다.
또 하나의 예로는 일본의 혼마 무네히사라는 인물인데 그는 당시 거래의 신으로 통했습니다. 1700년도 에도시대 오사카 쌀거래를 하면서 막대한 부를 축적한 인물입니다. 오늘날 주식시장에서도 많이 활용하고 있는 캔들 차트 그래프를 300년 전에 자신이 직접 만들어 쌀 거래에 활용했다고 하니 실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도 쌀거래 초기 큰 실패를 거듭하자 더 이상 거래를 하지 못하고 삶을 방황하다 무작정 사찰로 들어갔습니다. 정신수양을 하고 있던 어느 날 큰 스님이 바람에 나부끼고 있는 깃발을 가리키면서 저 깃발은 무엇이 흔들리게 하느냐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혼마는 바람입니다라고 답했습니다. 이에 큰 스님은 너 눈에는 바람으로 보이느냐? 그것만은 아니다. 내 마음도 흔들려서 깃발이 흔들리게 보이는 것도 있다라고 얘기해 주었다고 합니다. 혼마 무네히사는 우주 만물은 변화가 없는데 자신의 마음이 요동쳐 흔들렸다는 깨달음을 얻고 동안 쌀 거래에서의 실패를 복귀해 보았습니다. 그가 생각한 거래에서는 항상 세 가지 요소가 상호작용하는데 가격과 상품 그리고 그것들을 둘러싼 인간의 심리가 언제나 함께 있으며 그중 가장 큰 수익을 얻기 위해서는 인간의 심리를 이해해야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것입니다. 그 후는 인간의 심리를 기초로 한 사카다전법, 역발상 거래법 등 투자에 있어 핵심 지침서가 될 만한 100여 가지 원칙을 고안하여 이를 실전 투자에 응용함으로써 대성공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내가 어떤 마음의 태도를 갖느냐에 따라 사물은 언제나 변할 수 있다는 교훈을 얻었던 것입니다. 이상으로 103장을 마치고 다음 주에는 미래 리더십 104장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